에코프로 주식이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해도 본사가 있는 청주시 아파트는 최대 오십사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역시 투자는 부동산 투자보다는 주식인 듯 합니다. 충북 청주시 아파트 가격 하락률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 위는 충북 청주시 청원군 오창읍에 위치한 오창 롯데캐슬 더 하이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오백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구 층에 십칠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의 최고가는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가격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최고가에서 이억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이 퍼센트에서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사 위는 충북 청주시 청원군 오창읍에 위치한 한신더휴 센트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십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구 층에 칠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는 칠억이고 실거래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최고가에서 삼억 오백만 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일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삼 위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신영 지웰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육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오 층에 구 개 동입니다. 사십구 평의 최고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최고가에서 오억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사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 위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에 위치한 오송호반 베르디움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칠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는 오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가격은 삼억이 되었습니다. 최고가에서 이억 팔천만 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사십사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일 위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신봉동에 위치한 주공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 세대이고 최고층 오 층에 삼십삼 개 동입니다. 이십 평의 최고가는 이억 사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가격은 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최고가에서 일억 삼천이백만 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억입니다. 전세가격은 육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사십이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입니다.